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2편 1절로 마지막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41편, 시편 42편 1절에서 마지막 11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시편 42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파도와 물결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42편은 시편 5권 중에 두 번째 책으로 첫 번째 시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이 시편 42편과 또 내일 우리가 살피게 될 시편 43편을 하나의 시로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마소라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이 42편과 43편이 하나로 묶여져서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42장 5절과 그리고 11절의 9절이 43장의 5절 말씀과 똑같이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시편이 하나의 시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표제어를 보면 두 시편이 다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라자손은 민수기 16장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반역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던 인물이죠. 그 고라자손의 후손들이 바로 이 고라자손을 말합니다. 비록 그들의 조상인 고라는 반역으로 죽었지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박해하던 사울을 복음의 사도인 바울로 바꾸셨던 것처럼 반역의 아이콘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이 고라의 후손들을 찬양의 도구로 삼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시편 이 42편은 고난 속에서 인생의 캄캄한 밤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소망하라라고 하는 교훈을 주기 위해서 기록한 마스길, 제가 마스길을 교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교훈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시입니다. 그리고 인도자를 따라 부른 노래이기도 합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보시면 고난의 밤을 맞는 시편 기자는 자신의 마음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그럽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극심한 갈증을 느끼고 있는데 그 갈증이 얼마나 심했던지 물이 없어 헐떡이며 죽어가는 사슴의 그 갈급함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갈증은 무엇을 향한 갈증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갈증입니다.
그러니까 이 표현은 고난을 통과하면서 세상에 의지할 것이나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찾기에 갈급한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하게, 그렇게 갈급하게 하나님을 찾았지만, 그러나 시편 기자에게 찾아온 건 자신이 그토록 찾고 있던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사람들의 조롱 소리였습니다. 3절 말씀에 보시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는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네가 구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는 하냐라고 하면서 조롱하였다는 겁니다. 이런 자신의 고통을 비웃는, 이건 자신의 고통을 비웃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을 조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을 겪을 때 그 고난 자체가 주는 아픔과 그 괴로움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힘들게 하는 게 뭐냐면 내가 고난당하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왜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그런 일을 겪냐, 그렇게 말하면서 던지는 그 말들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비참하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넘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종일토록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그냥 눈물만 흘리면서 속상해하니까, 그래서 음식을 먹지 못하고 계속 눈물만 흘리게 되니까 눈물이 음식이 되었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조롱 외에도 시편 기자를 힘들게 했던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에 즐거웠던 기억 때문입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그럽니다. 시편 기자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무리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던 그 과거의 영광스러운 기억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그 성전을 향하여 가던 많은 사람들의 그 마음 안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거에 즐거웠던 기억이 지금 자신의 비참함과 비교가 되면서 시인은 마음이 더욱더 힘들었던 겁니다.
저는 이게 마치 오늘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년 이맘때면 성탄절을 보내고 그리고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으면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떠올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하는 이 송구 영신 예배로 우리가 함께 모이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기쁨을 함께 나누었는데, 여러분, 코로나 3차 대유행 앞에서 우리는 함께 모일 수 없는 이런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꼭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과거에 그 즐거웠던 행복했던 기억, 그 순간들을 떠올리면 더욱더 힘든 마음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조롱과 과거와의 그런 비교에서 오는 슬픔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이내 시편 기자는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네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럽니다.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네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 말은 시편 기자가 자기 영혼에게 스스로 하는 그런 외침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마음속에 불청객처럼 낙심과 불안이 찾아왔던 겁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에 그 고난의 밤이 찾아오면 낙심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어떻게 그 고난의 밤을 이겨내고 있느냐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소망에서 그 고난의 밤을 이겨내는 힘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5절 중반절에 뭐라 그럽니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낙담하고 불안해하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지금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나타나 도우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도우심이라고 사용되고 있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예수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도우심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지만 성경의 많은 곳에서는 구원이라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곤란 중에 건지시고 고난 속에 피할 길을 내시는 구원자이시다. 지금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파수꾼이 긴 밤을 견딜 수 있는 건 동이 틀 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고난의 밤이 깊어가지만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 소망으로 인해서 그 고난의 밤을 이겨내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런 고난 속에 우리의 일상이 다 무너지고 캄캄한 밤처럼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보내고 있고, 우리의 잘못도 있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라고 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그러한 소리까지 저희들이 듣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더 낙심이 되고 예전에 행복했던 그 기억들 때문에, 그러나 지금 모을 수 없는 이 안타까움 때문에 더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혹시 개인적으로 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는 그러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더더욱 힘든 시간을 아마 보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그 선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상황도 지나갈 겁니다. 아니, 그냥 지나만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그 선을 위해서, 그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에게 선이 되고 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소망을 붙들고 하나님의 백성의 태도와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소망을 붙들 때 우리는 이 고난의 밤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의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주를 기억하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6절 말씀인데요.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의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단 땅은 요단강 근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지도 가운데 보면 이 그 위쪽 북쪽 지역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헤르몬은 그 요단강보다도 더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미살산은 작은 언덕이라는 그런 뜻을 가진 그런 단어인데요. 정확하게 어떤 지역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뭐 뒷동산 뭐 이 정도 개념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이 세 곳이 예루살렘에서 많이 떨어진 지역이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한때는 절기를 따라 즐겁게 찬양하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지만 현재는 어떤 이유인지 알 수 없지만 예루살렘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는, 그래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먼 곳에서 주를 기억하며 주의 성전을 그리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거기다가 오늘 우리처럼 성전에 나아가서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자신의 처지가, 그 성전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처지 속에서 시편 기자는 더 답답하고 힘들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자신에게 찾아온 그 고난을 마치 폭포와 파도 물결 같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7절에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서 폭포, 깊은 바다, 파도, 물결, 이런 단어들은 인간 스스로 이겨내거나 감당하기 힘든 그 고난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그 고난의 파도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와 찬양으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8절과 8절에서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도다 그럽니다. 비록 그는 고난의 파도와 원수들의 압제와 비방을 멈추게 할 수는 없었지만 자신 안에 그 원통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며 찬양하며 기도로 나아갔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마치 오늘 우리의 상황을 보고 누군가가 쓴 그런 시와 같다는 생각이 들 만큼 오늘 우리의 심정을 너무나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앞으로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지, 그리고 어떻게 믿음 생활하게 될지, 좀 우리는 어느 것 하나 이렇게 제대로 알 수도 없고 그런 두려움과 불안한 그런 마음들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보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그렇게 비방하는 그런 일들까지, 그런 소리까지 듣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과 함께했던 그 행복한 시간들을 떠올리면 이렇게 혼자 새벽에 예배해야 하는 이 현실 앞에 우리는 너무 마음이 상하고 힘든 게 사실입니다. 다시 그날이 올 수 있을까? 다시 그날이 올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우리의 선을 위해서 지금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상황들 속에서 일하셔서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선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시간을 함부로 망가뜨리면 안 됩니다. 끝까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태도와 자세를 견지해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전히 불안하십니까? 그럴까봐 오늘 시인은 다시 한번 5절의 말씀을 11절에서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소망을 붙들고 불안해하는 우리의 영혼에게 선포하시고 하나님이 반드시 도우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위해서 일하셔서 선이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실 거라고 선포하시고 당당하게 그 믿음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의 거친 파도와 물결이 우리를 휩쓸어 일상의 모든 삶이 다 무너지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그 선을 위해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 백성의 태도와 자세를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또 이 나라와 민족 우리 선교지를 올려드리며 기도하시고, 이 코로나의 이 상황 하루속히 또 우리 일상의 삶, 무너진 일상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더 이상 이 3차 대유행 앞에 우리 일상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은혜를 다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아픈 분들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특별히 우리 새가족 배지영 집사님께서 폐암 수술 이후에 항암 치료를 처음에는 안 한다 그랬다가 혹시나 의사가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어제 입원을 해서 이렇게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항암 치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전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